선생님, 저 임신 막달인데 자다가 잠을 한번 깨면 한 두 시간 정도 잠을 못 자고 새벽이 다 돼서 잠을 자요. 아, 너무 피곤한데 어떻게 좋은 방법 없을까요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임신과 출산이 편안해지는 로지아 출산연구소 대표 둘라 로지아입니다. 이렇게 자다가 잠을 한번 깼을 때 아, 다시 잠을 잘 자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 너무 괴롭죠. 안 그래도 임신막달, 배뭉침도 잦고 가진통도 다소 있고 또 잦은 소변이나 밑빠짐 증상 때문에 몸이 너무 힘든데 잠까지 잘 못 자면 여러분 컨디션 잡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. 자다가 깼을 때 이렇게 잠이 막 안 오잖아요. 그러면 일단 우리가 누워있다가 어, 잠이 안 오네 이렇게 생각을 해요. 눈을 껌뻑껌뻑 하다가 일어날까 말까 일어날까 말까 잠시 고민을 하다가 일단 핸드폰을 잡아요. 자, 핸드폰을 잡는 순간 네, 한 시간, 두 시간은 순삭으로 지나가게 돼 있죠. 일단 핸드폰을 잡지 마세요. 몇 시인지도 보지 마세요. 가급적 몇 시인지 만약에 봤다면 시간만 보고 빠르게 내려놓으시는 거예요. 핸드폰 내려놓고 어, 다시 누워서 잠을 청해 보는데 그래도 잠이 안 온다 이러면 어, 잠깐 동안 책을 아무거나 하나 꺼내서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방법이 있어요. 우리가 책을 읽다 보면 뭔가 어, 생각이 좀 많아진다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뇌가 활동을 해서 그런가 왠지 모르게 졸립죠. 자, 책을 읽으면서 차라리 한 시간, 두 시간 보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 방법은 어, 영어를 들어보세요. 네, 영어는 유튜브에 뭐 아무거나 좋습니다. 그렇다고 이 영어를 들으면서 영어를 보시면 안 돼요. 일단 그냥 들어요. 그리고 최대한 이 영어가 무슨 이야기인지 어, 좀 잘 알아들으려고 한번 애써보세요. 제가 어, 우스갯소리로 토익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러면 잠이 잘 와요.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일단 원어민 수준으로 영어가 들린다 이렇지 않은 분들은요. 일단 영어를 편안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 방법은 어, 백색 소음 같은 음악을 일단 틀어놓고 자는 거예요. 자지 않더라도 내가 그냥 몸에 힘을 풀어준다 이런 생각으로 가만히 네, 한번 누워 있어 보세요. 그 백색 소음 중에는 뭐 청소기 소리 이런 것도 있지만 뭐 비 오는 소리나 아니면 물소리 그리고 타닥타닥 장작 타는 소리 이런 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제가 마지막으로 권해드리는 방법은 어, 임신 막달이니까 또 호흡 연습이 필요하잖아요. 일단 잠이 완전히 깬 것 같다, 도저히 잠을 못 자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바로 어, 정자세로 앉아서 네, 어깨를 네, 이렇게 쫙 펴고 허리도 네, 길게, 목도 길게 쭉 뻗어주고 그 다음에 어깨는 힘을 일단 풀어주는 거예요.
한숨 한번 쉬어주고 몸에 힘 풀고 그 다음에 편안하게 이제 눈을 감고요. 숫자를 하나에서 열까지 천천히 세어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소리를 살짝 내면서 세어줘도 상관없습니다. 한 열 가지 처음엔 세어주고 그 다음에는 일에서 열까지 다시 세어주는데 두 번째 일에서 열까지 세어줄 때는 호흡을 같이 해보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이렇게 길게. 자, 길게 내쉬는 호흡을 입으로 하셔도 되고 코로 하셔도 되고 어떤 식으로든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 다시 호흡을 가다듬고 네, 가만히 멍 때리기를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잠을 못 잘 때는 차라리 억지로 잠을 자는 것보다 멍 때리기나 이완 연습, 호흡 연습하면서 시간 보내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겠죠. 여러분, 임신 막달, 어, 잠이 잘 안 올 때 가끔은 제가 이런저런 말씀을 해드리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 중에 어떤 것도 해보지 않고 단순히 저와 상담만 했는데도 선생님 저 왜 그런지 잠이 너무 잘 왔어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잠이 잘 안 온다, 나도 상담을 받고 싶다, 그게 어떤 생각 때문일 수도 있고 그 생각 때문에 일어난 어떤 감정 때문일 수도 있으니까요. 그런 부분을 내가 좀 가볍게 하고 싶다 이러면 상담 신청 꼭 해주세요. 상담은 로지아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. 안녕!